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지연입니다. 송혜교, 중국에서의 근황, 결혼 후 더 눈부신 미모. 네, 배우 송혜교가 중국에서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십육 일 송혜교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중국 방문 중 찍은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중국에서 열린 한 코스메틱 브랜드 행사에 참석한 송혜교는 순백의 원피스를 입고 우아한 단발머리를 한 채 물오른 미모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송혜교는 이날 중국 상하이에서 열린 국내 화장품 행사의 메인 모델로 참석을 했습니다. 한류스타 송혜교의 방문에 중국 다수의 매체가 그의 방문을 알리며 환영했다는 후문이 있는데요. 한편 송혜교는 태양의 후예에서 송중기와 연인으로 발전해 지난해 시월 결혼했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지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